자, 문제 볼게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정함수 f에 대해서 에프아이의 절대값의 최소값을 풀이 과정과 함께 쓰시오. 자, 일단 뭐 두 가지 조건이 나와 있는데 아, 조건을 잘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그 f가 정함수라고 했고 그 다항함수도 정함수니까 더해준 게 정함수가 될 거예요. 자, 일단 더해준 게 정함수가 되고요. 자, 여기 역수를 취해 볼 건데 일단 이 값이 삼보다 크니까 여기는 절대로 영이 되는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분모를 취해도 얘는 이게 정함수니까 그 역수를 취해준 것도 어, 정함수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by 지금 가에 의해서 어, 에프지 플러스 g제곱 분의 일. 자, 여기에 값, 여기가 이렇게 보면 여기는 일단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런 얘기도 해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여기 이 값, 이 값은 정함수이다. 자, 그런데 그럼 정함수고 유계이면은 리우빌 정리에 의해서 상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 그러면 뭐 by 리우빌, 뭐 여기서 굳이 화살표는 안 해도 되겠네요. 자, 리우빌 정리에 의해서 자, 이쪽이 상수함수가 되는 거니까 역수를 취해도 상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에프지, 에프지 플러스 g제곱, 얘가 상수함수가 되니까 그냥 그 값을 적당히 c, on c 이렇게 둘게요. 얘는 상수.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 대입해주면 c의 절대값이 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이번에는 by다. by 나에 의해서 지금 삼을 대입해주면 삼은 지금 f의 이의 절대값이라고 했어요. 그럼 f의 이를 대입해주면은 여기는 사가 되니까 c에서 사를 빼준 값이 되겠죠? 자, 그러면 c에서 사를 빼준 이런 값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여기서 알 수 있었던 사실은 아까 안 적었었는데 c를 그대로 대입해주면은 c의 절대값이 여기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 두 개를 볼게요. 자, 이거랑 이거랑 여기를 보도록 할게요. 자, 얘가 어떤 상수가 되는데 그 상수는 절대값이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사와의 거리가 지금 삼. 그럼 얘는 지금 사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삼인 그런 원을 생각해 줄 수 있고요. 얘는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삼인 원, 바깥쪽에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되겠죠. 자, 그랬을 때 그래프를 어, 생각해 보면은 자, 여기서 여기 y, 여기 g가 있고요. 아, 아, x가 있고요. 여기는 x. 네, 여기서 x 있고, 자, 여기는 영, 일, 이, 삼, 사. 자, 그리고 여기 영, 일, 이, 삼. 여기도 일, 이, 삼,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요. 하나, 둘, 셋. 뭐 이 정도 될 거고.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 이 정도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예요. 자, 일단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삼이니까 이, 삼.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여기서 뭐 이렇게. 이렇게 생겼겠죠? 자, 그런데 얘는 지금 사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삼이니까 여기가 될 거고, 그리고 저기는 여기 바깥쪽이니까 결과적으로 이쪽이 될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 바깥쪽. 바깥쪽이 돼서 이렇게 돌아오는 여기가 될 거예요. C의 범위. C의 범위. 자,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어, 에프아이의 최소값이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서 뭐 에프아이의 절대값의 최소값인데, 자, 여기서 지금 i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더해주면은 그 넘겨주면 플러스가 되겠죠. c 플러스 일의 절대값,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럼 얘는 뭐냐면 c와 마이너스 일의 거리잖아요. 여기는 c 마이너스 일의 거리. 자, 마이너스 일을 생각해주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 될 텐데, 자, 여기에서 빨간 점까지의 최소값은 지금 뭐가 되냐면 여기가 최소값이 되겠죠. 또는 여기가 최소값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그래프를 그려, 뭐 비교를 해보죠, 해보자면 얘네들은 이렇게 똑같이 있으니까 이에서 만나겠네요. 이에서. 자, 그러면 여기는 일, 이, 삼 해서 여기 이 길이가 삼이 될 거고, 자, 여기 높이는 어떻게 구해주나요? 높이. 자, 일단 얘를 생각해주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어, 삼의 제곱 구가 되는 상태고, 이에서의 함수값이니까 이를 대입해주면 여기는 지금 오가 될 거고 y는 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루트 오의 값을 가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루트 오 되죠? 자, 그래서 얘는 최소값이 뭐 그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 구랑 오랑 더해주면 십사, 루트 십사가 되겠죠. 자, 이거의 최소값은 루트 십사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